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자, 오늘도 게임 시작해 볼 텐데, 아, 이 탱크를 정리하려고 하거든요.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동물 탱크들을 남길까, 아니 기계 탱크들을 남길까. 음, 어떻게 해야 되지? 동물만 남겨야 되나? 다? 동물만 쓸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것저것 사용해봤자 많이 들 것 같고, 일단 캐릭터 다 바꾸고 얘 거 다 바꾸고 동물만 남길 거예요. 남길 거예요. 동물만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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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개콘 보다가 오늘 쇼츠 영상 보다가 개콘 새로운 캐릭터 봤는데 와, 골 때리던데. 좀 이따 게임할 때 한번 계속 틀어드릴게요. 계속 귀에 남아요, 그 소리가. 또 얘를 어떤 걸로 바꿔야 되나? 음, 아, 제이디 있어야 되는데. 아, 제이디, 제이디 이거 있어야 되는데. 됐고, 동물 됐고, 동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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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바꿔야 되네. 이거를 바꾸고, 아, 이것도 모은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것도 사십 레벨까지 올리려면 또, 씨, 아, 나 진짜 몰라, 씨. 바꿔다, 씨. 가라. 가라, 몰라, 씨. 아, 이것도 필요한데. 아, 이것도 필요한데. 몰라, 다 바꿔, 이씨. 기계 없애고, 기계 없, 아, 아, 나 지금 뭔 짓을 하고 있는 거야, 진짜. 아, 보석을 좀 빼고 낄 수 있는 그런 게 있, 있으면 딱 좋은데. 오케이. 어? 해제. 해제. 네.
일 번을 일 번을 어떤 걸로 해야 되나? 얘로 하고, 이 번을 이 번을 개구리라고 고슴도치 해놓고 또 분해해야 되죠. 아, 제디 필요한데. 에이씨. 아, 이것도 좋은데. 아, 이것도 좋은데. 다 갈아버렸어, 씨. 아, 다 갈아버렸다. 이 번 팀을 어, 거북이 하고 아이스. 아, 맞다. 이거 안 바꿨네. 아, 씨, 캐릭터 날려버렸네. 아바타. 아, 돈 아깝게, 씨. 다 날려버렸어. 아, 나, 씨, 뭐하냐? 일단은 풀 레벨 아닌 거 레벨업 시키고, 스킨, 스킨 이거 필요 없잖아. 됐고, 얘도 올리고, 팔십육. 거북이 올리고, 아, 얘도 올려야 되는데. 아, 모자라네. 일 번. <coughs> 이것도 바꿔야 되잖아, 씨. 하고, 일 번. 이렇게 가볼까요? 두루루루루. 오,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어. <coughs> 출발합시다. 진짜, 씨, 아, 웃겨가지고, 씨, 개콘 그거 캐릭터가. <laughs> 잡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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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혔다. 와, 딱 맞게 잡히네. 아, 또 C급이야 캐릭터. 씨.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 도둑이다! 도둑이야! 도둑이었어!
제가 보이세요?
예, 보입니다.
어, 안 되는데 제가 귀신이라 보이면 안 되거든요. 눈 좀 감아보시겠어요? 제가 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제가 보이세요?
뒤로 가시면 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 이게 무슨 캐릭터야 이게 갑자기?
보이세요?
그러네요.
보이세요?
안 보입니다. 뭐야 이게?
보이세요?
예.
보이세요?
아니요. 뭐야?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도둑이었어!